여친이 다음 주에 오피스텔로 이사함. 가전은 있지만 침대나 소파가 없어서 당근에서 중고로 구하기로 함. 근데 여친은 주중에 쉬고 주말에 일하는 서비스업. 나는 주말에 쉬고 당근 거래도 주말이 많다 해서 트럭 운전하는 친구랑 같이 가서 가구를 사서 옮겨줬음. 새벽부터 눈이 와서 비닐을 사서 가구를 감싸 옮김. 근데 비닐이 오염됨. 눈 녹은 물이 트럭 먼지랑 섞여 더러워진 듯함. 혹시 나중에 쓸까 싶어서 털어서 찬장 안쪽에 넣어둠. 그렇게 정리하고 친구랑 저녁 먹으러 갔는데 여친한테 연락이 옴.
비닐 어떻게 했어?
해서 설명했더니
뭐? 말라서 비틀어질 거 뻔한데 오염된 거 그냥 두고 오면 어떡해?
하면서 신랄하게 위생의식을 비판함. 그래서 입주 날 가서 씻어놓겠다고 했더니 계속 내 위생관념 문제라며 계속 뭐라 함. 참다 못해 너도 신발장에 흙 묻은 신발 처박아두잖아. 그거랑 뭐가 다르냐? 했더니 라고 함.
그거랑 달라.
참나 이럴 거면 그냥 버릴걸. 침대, 소파, 매트리스 깔개 다 다른 곳에서 가져와서 하루 종일 차 타고 돌아다니며 옮긴 거임. 원래는 여친이 직접 비닐 뜯겠다고 했음. 근데 비닐이 오염돼서 입주 청소한 바닥에 구정물 묻을까봐 일부러 풀어놓고 정리함. 그렇게 하루 종일 고생했는데 결국 돌아온 건 지적뿐임. 서운하다고 했더니
잘못부터 인정하고 서운하다고 해야지.
라고 함. 이게 내가 잘못한 거임? 아니면 그냥 내가 너무 예민한 거임?